초등학교 들어가면 삼, 사월에 가정통신문이 엄청나게 많이 오잖아요.
네.
그래서 할 일이 되게 많거든요.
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학생 정서 행동 특성 검사.
어.
이거를 하라고 가정통신문에서 와요.
어.
이게 학교에서 하라고 하니까는 하는데 이게 무슨 검사지?
어, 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보호자분들이 많아요.
생소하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어, 오늘은 거기에 대한 실질적인 전문가인 이제 소아정신과의 박소영 선생님과 현직 선생님이신 어, 김선 선생님과 함께 이 검사에 대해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저희 아이가 지금 중일이거든요. 초등학교 때 이거 안 했거든요. 언제 생긴 거예요?
기억을 잘 더듬어 보시면 아마 하셨을 것 같아요.
아, 애기들이 동갑이잖아.
<laughs>
했잖아. 이쪽 아연이
아니야,
그럼요, 했습니다,
하셨죠?
나 안 했어.
했습니다. 아, 결과지도 받았거든요. <laughs> 이게 학교폭력
<laughs> 선생님.
사 학년 때 했어요?
예방교육법 때문에 강화가 되면서요.
아, 그래?
음.
초일, 초사, 중일, 고일, 네,
음.
음, 음,
요렇게가 실시가 되는데 저희 아이들도 해서 결과지를 받았을 겁니다.
음.
아마 집에 어디 잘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아, 이게 온라인으로 이제 들어가서 간단하게 그냥 설문조사로 받는 그런 스크리닝 검사잖아요.
음. 음. 네네네.
근데 이게 어떤 도움이 될까라는 생각을 많이 어, 했거든요.
네네. 별로 도움이 안 될 것 같다. 어, 어, 어.
이게 좀 정확한가요?
네네네. 어, 선별 검사인데 우리가 정신건강의학과에서 사실 소아정신과까지 가는 데는 많이 이제 거쳐가지고 오게 되고, 실제로 진료를 보는 아이들은 진짜 이제 질병군이나 위험군이나 이런 건데, 학생 정서행동 특성 검사는 선별적으로 모든 문항을 했을 때 관심군을 걸러내는 게 일 차 목표기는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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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관심군이라는 거는 조금 문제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 그래서 치료를 받아야 되는지 혹은 추가 평가가 필요한지 이 정도.
아, 있을 수도 있다.
그래서 실제로 저는 이게 처음에 만들어졌을 때 많이 우리가 발전을 했다고 느낀 게, 옛날에 우리가 학교 다닐 때는 신체 검사 했었잖아요.
아. 음. 그쵸. 키, 몸무게, 시력 이런 거죠.
키, 어, 키, 몸무게, 어, 이런 거 쟀는데 사실 정서적인 부분이나 학력적인 부분, 그다음에 심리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학교에서 케어가 안 됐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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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가정에서 케어를 하는 걸로 치부를 했죠.
네네. 근데 이제 가정 내에서도 사실 그런 것들이 잘 모르고 하니까 관리가 안 됐었는데, 이렇게 선별적으로 함으로써 그래도 좀 묻혀있던 아이들이 좀 관심을 받을 수가, 어, 있는 거고, 좀 관심군을 걸러내는 그런 데 이제 도움이 많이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수면 위로 떠올라요. 음. 음. 음.
음.
그렇
제가 한 십 년 전쯤에 상담 공부할 때만 해도 일본에는 이런 게 있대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하면서 되게
음. 음. 음.
음.
부러워했었어요. 그래서
네네네네.
음.
전체 아이들을 대상으로 검사를 하고 그 중에서 아이들을 추려내서 또 나라에서 지원하는 이런 얘기를 들을 때 와, 그런 게 있으면 참 좋겠다.
네네네.
현장에서도 그런 얘기를 했었는데
음.
네.
실시되는 것 자체만으로도 저희한테는 되게 큰 의미가 있고, 이 문항을 하-, 아, 어머님들께서 하고 나면 아이를 또 다르게 보는 관점이 되더라고요.
네. 어. 음. 어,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음.
뭐 기본적으로 아이의 정서나 이런 것들을 잘 파악하고 있으신 분들은 이게 뭐 의미가 없다 느끼실 수도 있겠지만, 말씀하신 대로 문항들을 보면서 아, 이런 점을 살펴봤어야 되는구나, 아, 이런 것들이 중요, 중요한 거구나, 이렇게 되는 거고, 또 하나는 부모님들이 아이가 좀 산만합니까?
어, 생각 못했던 것들.
혹은 아이가 뭐 어떻게 보입니까? 이런 걸 했을 때 사실은 어, 아이가 좀 산만한 건 알았는데 보통 아이들도 이렇구나, 원래 뭐 이때는 이런 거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 뭐 관심군으로 나왔다, 점수가 그쪽 부분은 좀 안 좋게 나왔다, 이렇게 하면 이 정도면 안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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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이제 효과도 되는 거거든요.
아, 음, 음,
그 설문지에는 어떤 것들을 걸러내는 내용들이 있냐면, 기본적으로는 개인의 성격 특성, 그 다음에 이제 위험 문항으로는 학교 폭력 관련된 부분들, 이제 부모 자녀 관계를 보는 문항도 있고요.
음, 아,
그 다음에 이제 정서행동 문제 요인은 집중력, 불안, 우울 관련 부분, 그 다음에 학습, 사회성 부진 이 분야, 그 다음에 이제 반항하는 거나 과민한 부분들, 요런 것들, 이런 것들을 좀 알 수가 있어요.
음, 음, 음,
맨 처음에 이제 보호자분들이 온라인으로 초등학교 일 학년, 사 학년은 온라인으로 이제 기입을 해요.
음, 음,
그 다음에 청소년은 본인이 기입을 합니다.
그쵸. 네.
그렇게 해서 검사를 하고 나서 기준 점수보다 높다 그러면 관심군이 돼요.
음, 음,
그럼 이 차 관심군이 되면은 연결된 기관으로 연결을 해줘요. 예를 들면은 그게 뭐 위센터가 될 수도
음,
네.
있고, 아니면은 정신건강증진센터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병원과 연계될 수도 있고,
음. 센터로 연결해 주구나. 어,
음.
그러면은 연계된 곳에 가서 검사를 진행을 해요. 그 전에 한 거는 선별검사고, 이제는 정확한 심리평가나 이제 만약에 뭐 학습이 관련돼 있다 그러면 인지평가를 할 수도 있고, 필요한 검사들을 하는 거죠.
어, 음, 음,
그래서 검사를 하고 나서 만약에 상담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학교 안에 있는 위클래스에서 상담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외부에 연결된 데서 상담을 할 수도 있고, 그래서 이게 되게 체계적으로 되어 있어요.
음, 어, 음, 음, 굉장히
네.
네네.
체계적이네요. 근데 그 검사 비용이나 이런 거는 조금 정부에서 보조를 해주는 건가요?
지원을 해주죠.
네.
어,
어, 어.
근데 어머님들께서 걱정하시는 거는 이제 혹시라도 이거를 표기를 한 게 선생님께서 우리 아이에 대해서 좀 이상하게
음. 음, 음. 네,
그러니까 그게 제일
생각하실까?
네, 네, 네,
걱정이야.
네.
네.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만 해도요, 이게 온라인이 아니었고 종이였어요.
아, 네, 네.
종이 설문지를 아이들한테 보내고 아이들이 진짜 부모님이 표시하신 다음에 갖고 왔는데, 어떤 어머님 같은 경우는 본인이 생각해서 판단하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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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다 괜찮다.
거짓.
거짓이, 어, 네.
어, 어. 네네.
정신과적인 부분도 사실은 기본적인 걸 우리가 알아야, 그리고 도움이 필요하다면 선생님과 전문의의 도움을 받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내가 체크를 안 해도 선생님이 아시는 경우가 더 많아요.
맞아요.
그래서 오히려 이 아이가 수업 시간에 굉장히 산만한데 엄마가
네.
음,
체크를 안 해주셨다, 혹은 전부 다 다 괜찮다는 걸로 표시를 해주셨다 이러면은 이제 선생님 입장에서는 우리 어머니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학교에 노출하고 싶지 않구나, 혹은 너무 모르시는 거 아닌가, 이렇게 될 수가 있는 거죠.
괜찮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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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지를 못하고 있을 수도 있어.
그렇다고 해서 사실 무조건적으로 다음 단계를 다 해야 되는 건 아니거든요. 만약에 보호자분이 언제라도 나는 그만하고 싶다고 하면은 사실 학교에서 강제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음, 그쵸. 맞아요.
그리고 이제 병원 진료도 마찬가지고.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굳이 어, 숨기기보다는 좀 도움을 받는 방식으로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네. 네.
선생님 입장에서는 그런 관심군일 것 같은 아이가 관심군으로 나오면은 오히려 다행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아, 그러니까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어머님께서 알고 계시는구나. 우리 아이가 약간 산만하거나 주의 집중 못하는 걸 알고 있어서
음, 그쵸. 어.
음.
어머님께서 노력하고 계시구나.
맞아요.
아.
어.
근데 어떤 경우는 어, 이걸 모르시나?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고요. 가끔 선생님들께서 이제 정말 안 되는 경우는 부모님들께 전화를 하잖아요.
음. 음.
그럴 때 이제 아이가 많이 집중이 안 돼요라고 얘기를 하면 그거에 바로 언짢아 하지 마시고 선생님은 웬만하면 진짜 전화 안 하거든요.
음.
음, 음,
그런 어떤 관심군으로 나왔다고 해서 이거 자체가 낙인 찍히는 건 전혀 아니고 오히려 도움을 받을 수 있어서 선생님께서는 오히려 또 긍정적이게
음, 음.
네.
생각을 하신다라고 알고 있으면 좋겠네요.
네.
저는 이 학생 정서행동 특성 검사를 포함한 이 학교에서의 어떤 정신 건강을 관리하는 것들이 이제 되게 좋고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음. 음.
네.
왜냐하면 우리 아이들이 어, 초등학생만 돼도 제일 많이 지금 사회생활을 하는 곳이고 시간을 보내는 곳이 학교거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집과는 완전히 다른 또래 생활을 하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학교에서 어떻게 지내는지가 되게 중요하고, 성인의 정신건강 문제가 아동 청소년기부터 사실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음. 나온 거죠. 네.
소아정신과에 가는 게 사실은 아직까지는 많이 좀
음, 음, 음.
그렇죠.
문턱이 높잖아요.
장, 장벽이 높.
학교는 훨씬 더 접근성이 좋죠.
음.
그리고 요새는 학교 안에 위클래스 같은
네.
음.
것들이 있는 학교가 많아요. 그 위클래스는 상담 선생님이 있으시면서 어, 어, 상담을 하는 건데, 이제 그 정도만 해도 도움을 받는 애들도 꽤 있거든요.
계속 상주하시죠. 거기에 그 사탕 먹으러 가는 애들도 있어요.
어, 그런, 그런 경우도 있죠.
<laughs>
<laughs> 맞아요.
또 저는 이제 이런 것도 하거든요. 위클래스에 직접 가서 학교에서 상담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것도 되게 도움되겠네요.
음.
어, 학교 측에서 정신과 의사를 이제 초청을 해가지고 상담을 하는 거죠.
그
어,
음.
아이를 위해서 같이 키워나가는 거지만 부모님께서 적극적으로 이렇게 케어를 해주시면
음. 음.
음, 음, 그쵸.
아, 어떻게 한 번이라도 더 아이를 보게 되고 아, 어떻게 하면 더 잘
음.
어, 네, 네, 네.
클 수 있을까를 걱정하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사실 연계가 되게 잘 되고 있어요.
음,
아, 그렇구나.
이렇게 병원으로 연계도 아이
네네.
보호자 입장에서는 되게 좋을 것
치료에 훨씬 도움되고 있어요. 좋은 거죠,
그쵸.
같아요.
사실은. 네.
저도 선생님들이랑 전화 통화를 꽤 자주 하는 편이에요.
음,
제가 진료 보는 아이의 이제
음, 음. 음.
음,
모습들을 얘기하기도 하고, 또 선생님이 본인이 이제 얘기하고 싶다 요청하시면 보호자 동의하에 전화 통화를 해서 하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은
음.
음.
진료실에 오면서 뭐 에이디에이치디로 약을 먹든 뭐 어떤 불안증으로 약을 먹든 간에 약을 복용을 하시는 분들 중에 사실 학교에 그거를 오픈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꽤 있거든요.
많죠. 네. 않고 싶, 네.
음, 그쵸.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어, 편견 때문에.
약간 편견을 가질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근데 사실 제가 만난 선생님분들은 편견이라기보다는 오히려 도움을
음, 음,
네.
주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고, 아이가 집에서 모습과 학교의 모습이 다르기 때문에 저는 보호자분들한테 학교 선생님 그리고 정신과에서 보호자가 한 팀이 돼야 된다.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음.
실제로 ADHD 같은 경우는 체크리스트 이런 것들이 교사가 하는 체크리스트들이 있어요.
음, 음, 음.
그쵸.
그렇게까지 하려면은 보호자분들이 조금 용기도 좀 내셔야 되고, 학교
그쵸.
네.
선생님과 기본적으로 관계가 좀 좋아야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음.
부모님께서 얘기를 안 해주시면 모르기 때문에 부모님들께서 꼭 협조적으로 선생님께 도움도 요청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대부분의 선생님들께서 다 협조적이시지 아이가 문제 있다 그래서 이 아이가 문제아야 낙인시키지 않으세요.
음. 음.
음,
실제로 틱이 되게 심한 아이가 있었는데 그 틱 행동이 계속 욕으로 하는 애도 있고요.
음. 그쵸.
언어로 오니까.
어, 어.
아니면 이렇게 뒤를 계속 보는 아이도 있었는데 선생님이 모르시면 이걸 계속 지적하실 수밖에 없거든요.
음, 맞아요.
또 그 얘기를 먼저 들었다면 그런 상황에 자연스럽게 대처가 되시니까.
맞아요. 지도 방향을 또 받을 수가 있으니까.
네, 네. 그래서 이제는 신체 발달뿐만 아니라 정말 정신 발달이 너무나도 중요한 사회가 되었고 그렇게 한 팀이 돼서 지도하는 게 정말 중요한 그런 시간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이런 것들이 혹시 학적부에 남나요?
안 남아요.
어, 안, 어, 어, 그죠.
음.
저희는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네네네네.
결과지도 부모님께 가고요.
중요하네.
네네. 그런 게 중요하죠.
네, 그리고 치료를 받는다고 말씀 안 해주시면 어디 알 수 있는 곳이 없어요.
그죠?
전혀.
그렇죠.
네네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다음에 또 봐요. <laughs>
안녕.